안녕하세요. 타로리타입니다. 오늘 타로 펀더멘털스 기초서 구 번 The Hermit, 은둔자 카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은둔자 카드는요, 깨달음과 그리고 withdrawal 해서 자기 안으로의 침잠이라는 withdrawal이라는 단어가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몰입하는 그런 모습, 차분한 모습을 withdrawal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속에 있는 일곱 가지 심벌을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턱수염입니다. beard. 턱수염이 나타내는 것은요, 지혜와 이 나이에 따른 지혜죠. 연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포기. 모든 세상 만사의 어떤 형태들에 있어서 포기라고 하는데, 어, 그냥 느낌상, 음, 정말로 실제로 포기한 것일 수도 있고요. 약간 해탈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후드예요. 어, 후드가 표현하는 것은요, 능력인데요. 비밀을 포함하는 능력입니다. 비밀 생각, 스스로 혼자만 하고 있는 그 생각을 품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또 역시 그 자신만의 정체성을 포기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분이나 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이런 것보다는 어, 드러나지 않게 한다라는, 숨긴다는 의미로 좀 보여지고요. 삼 번 cloak, 망토는요, 어, 겸손함을 표현하고요. 그리고 그가 내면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해 줍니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뭐 화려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죠. 뭐보다는, 네, 겉모습보다는 바로 나오고 있네요. 자, 사 번 샌들인데요. 음, 샌들이 나타내는 것은 고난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길의 고난. 그러니까 이 은둔자가 지금 등불을 밝히면서 먼저 어떤 길을 향해 가야 할지 좀 나서는 선지자 같은 느낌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다니면서의 고난과 sacrifices, 희생. 어떨 때 필요한 희생이냐면 이제 깨달음을 얻기 위해, 깨달음을 찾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희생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오 번 스태프, 지팡이는요, 양치기의 스태프와 비슷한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의지입니다. 어, 다른 사람들을 이끌어 가겠다는 이 은둔자의 의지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육 번은 랜턴입니다. 어, 랜턴이 상징하는 것은요, 내면의 빛인데요. 내면에서 밝게 빛나고 있는 빛, 그리고 비추고 있는 빛이죠. 길을, 앞길을 비추고 있는 그런 내면의 빛을 상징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탐구, 뭐 앞으로 내가 해야 할 사명, 이런 것에 대해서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런 사명은 지식과 그리고 깨달음을 위한 것이고요. 칠 번의 사막은요, 저 멀리 보이는 사막은 어, 은둔자의 solitude, 고독을 의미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구체적인 설명을 진행해 볼게요. 은둔자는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Conservative. 그리고 매우 신중하게 움직이고요. 그리고 신중하게 어떤 선택에 무게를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또한 does not jump to make judgments or hasty decisions. 그래서 어, 갑작스럽게 어떤 결론을 내린다거나 성급한 판단 이런 것들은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매우 신중한 사람이죠. 그리고 좀 천천히 느릴 수 있습니다. 그는 포기해요. 모든 세상 만사에, 그러니까 속세를 어, 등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관심이 없어요. 옷에 관심 없고 외모에 관심 없고 부 그리고 권력 관심 없습니다. Totally focused on the substance of things. 어떤 물체, 그러니까 어, 사물의 실체에만 오직 온전히 집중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contemplating peace in his isolation. 그래서 자신이 이렇게 고립되어 있는 그 안에서 항상 심사숙고하는 그런 것들에만 집중을 한다고 해요. Those who look to him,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은요, 존경해요. 그의 침묵을, 그리고 그를 어떤 하나의 통달한 그런 마스터로서 그를 여긴다고 합니다. 은둔자의 어, 스스로가 하는 이 고독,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고독을 지금 음, 자진해서 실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두려움의 바탕을 둔 것이 아니고요. 또는 반사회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진해서 고립된 걸 선택한 게 아닙니다. The hermit uses isolation as an element of research. 은둔자는요, 이 자신의 고립, 고독을 사용하고 있어요. 연구를 하는 요소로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하긴 연구를 하려면 좀 집중해서 당연히 속세와는 멀어져서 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How can one listen? 어떻게 사람이 들을 수 있겠어요? 먼저 forsaking the silence. 침묵하지 않고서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How can you know another? 그리고 당신이 다른 사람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If you do not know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모르면서. 명언이네요. 네. 그리고 은둔자는 멀리 움직여 왔어요. 세상의 시끄러움으로부터 어, 찾기 위해서요. 그 자신의 내면 속에서 내면을 들여다보기 위해서요.
The hermit does not merely collect facts. 은둔자는 단지 그냥 팩트, 사실만을 모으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노력하고 있어요. 이해하려고. 그리고 내면화시키려고. 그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When the hermit speaks to you, he says. 은둔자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이런 것입니다. 나는 장소예요. 당신이 시험하고 연마하는 영적 진리를 시험하고 연마하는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는 지식을 분석하는 그곳에 있습니다. 당신은 너무 산만해서 you forget yourself. 스스로를 잊어버릴 수 있어요. 잊어버리게 돼요. 당신이 오직 당신을 알 수 있을 때만 renew yourself. 당신 스스로를 반성하고 관찰하면서 스스로를 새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쉼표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Once you are aware of inner truth. 일단 당신이 내면의 진실을 깨닫게 된다면, 알게 된다면, you bring the light of your inner knowledge to others. 당신은 가져올 거예요. 당신 내면의 지식의 빛을 다른 사람에게 뭐 전달한다는 얘기겠죠? You lead and teach others by example. 당신이 이끌고 가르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본보기로서, 모범으로서. I'm the ancient master. 저는 어, 오래전에 어, 마스터입니다. I'm always here to guide you. 나는 여기 항상 있어요. 여러분들을 안내하기 위해서. 그래서 은둔자는 약간 안내자, 먼저 안내하고 그리고 어, 연구하고 음, 그런 느낌입니다. 자, 전통적으로 봤을 때 해석에서 어, 정방향과 역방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방향으로 봤을 때는요. 어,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 그리고 진실을 추구하고, 그리고 막 산만한 것들, 이거는 이제 약간 속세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연구하는 것을 방해하는 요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방해 요소들로부터 후퇴하는 것, 음, 멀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withdrawal. 어, 후퇴보다는 이제 침잠이라고 해서 깊이 생각하고 몰입하는 차분하고 침착한 그런 것을 이제 withdrawal이라고 많이 은둔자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의견으로부터 깊이 생각해 보는, 음, 그리고 분리, 어, 분리된 것은 이 세상의 것들로부터, 속세로부터의 분리고요. 영혼을 찾아 나서는 것, 그리고 진실의 빛을 의미합니다. 너 스스로에게 해답을 찾아 도달하는 것, 그리고 조용하고 외로운 시간의 필요성, 음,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방향일 때 쓰시는 분들이 있다면, 음, 공포와 책임감으로서의 도피, 그리고, 어, 다른 사람이 필요, 너무 필요한 거죠. 과잉이니까. 이거는 이제 오히려 은둔자는 혼자인데 반대 역방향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필요한 상황. 진실을 무시하는 것. 고립감이나 외로움인데요. 당신이 누르고 있는, 참고 있는 그런 외로움, 고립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한 사교활동. 그러니까 혼자인 은둔자에 비해서는 완전히 반대가 되겠죠. 키워드는요. 어, 제가 한글로 찾아서 쭉 놔뒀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보시는 뭐 고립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 철수, 이거는 이제 침잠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자신에게 몰입하고 차분해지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뭐 고독, 뭐 그다음에 경험이 많으실 거고, 그다음에 가이드가 되고, 이제 퀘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사명감 이런 것들로, 모험 이런 것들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순례, 침묵, 반성, 후퇴 비슷한 반복되는 것도 있고요. 자기 반성, 자급자족, 뭐 반성이라든지 겸손함, 신중함, 음, 연구를 한다거나 오래된 마스터다 이런 단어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마르세유 그리고 비스콘티, 픽토리얼 키에 각각 나온 은둔자의 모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함께 보시면 되겠어요. 음, 항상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은둔자는 노인이죠. 어, 흰 수염이 있고요. 그 다음에 랜턴을 항상 들고 있어요. 그리고 지팡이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르세유에서의 그리고 또 웨이트에서의 hermit는 랜턴을 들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뻗어서 이게 이제 지혜의 빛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스콘티에서는요, 어, 특징을 나타내고 묘사를 하고 있는데 Holding a timekeeping hourglass에서 이게 어, 모래시계를 들고 있는 모습으로 시간을 지키는 사람 정도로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를 봤더니 어, 파더 타임이라고 해서 시간 할아버지라는 어떤 약간 우화 속에 나오는 인물 같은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어, 시간을 좀 통제하거나 뭐 그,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됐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이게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의 카드가 나, 나왔을 때.
그리고 시간은 음, conquering element, 어떤 요소들을 정복하는데, 정복하기 위해서 어, 여겨지는 하나의 요소가 되겠고요. 그리고 pictorial key에서는 이제 hermit는 어, 고원 위에 서 있죠. 그리고 산이 가까이 있고요. 뾰족한 여섯 개짜리, 이건 다섯 개죠. 어, 여섯 개짜리 별이 있다는 거죠. 랜턴 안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그림에 보시면 여러 가지 카드에서 보이는 은둔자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은둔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은 to rediscover, 재발견하라. tranquility, 그러니까 평온을 다시 발견해라. 그리고 명상과 기도, 감사를 다시 발견해라. 그러니까 내가 주변 상황 때문에 너무 어, 나 자신을 잃고 나를 돌아볼 여유가 없기 때문에 어, 은둔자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다른 음, 인물로도 나타나기도 하고 또 비슷한 스타일의 형태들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은둔자 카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타로 리타였고요. 제가 매주 금요일 밤 아홉 시에 타로리타 인스타에서 무료 타로 상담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타로 리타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